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오늘 역시 불장이 지속된 하루였습니다. 괜찮았고요. 다만 이제 윗꼬리가 좀 보이다 보니까 이제 고점에 마감한 어제보다는 조금 기쁨이 좀 덜한 그런 하루였습니다. 그래도 금방 이렇게 2800에 도달할 수 있구나. 역시 오를 때는 정말 무섭구나. 떨어질 때도 무섭지만 그런 거를 실감한 하루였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소폭이지만 어쨌든 상승을 했습니다. 0.8% 올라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전 종목 상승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무난한 괜찮은 하루였고요. 제 전 종목 익절 챌린지 보시면은 일단 기아가 3.9% 이렇게 반등을 또 해줬습니다. 자동차 관련주가 정말 힘들었는데 결국은 기다리다 보면 조금씩 결국 회복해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무튼 오늘 기아도 상승을 해줬고, 그리고 기아 얘기한 김에 하자면 현대차도 장중에 좀 올라줘가지고 현대차 ISA 계좌에 있는 거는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단톡방에 이제 공유드린 바와 같이 현대차는 약수익으로 그냥 정리를 했고요. ISA 계좌는 일단 절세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과세가 안 되기 때문에 ELS로 복리 효과를 좀 가져가면서 ELS로 가져가 보자 라는 생각에 나머지도 일단 익절을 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추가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요. 일단 인버스 또 매수를 했습니다. 3,970원에 일단은 너무 떨어지길래 일단 매수를 걸어놨는데 천천히 살려고 그냥 걸어놨는데 매수 체결이 됐고요. 장중에 3,970원까지 떨어져가지고 일단 매수가 됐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매수한 거는 에스제이그룹. 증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아침에 일단 매수를 했고요. 에스제이그룹은 동의해 주신 분도 계셨는데 투자하면서 경영자 한 명의 영향이 크구나 라는 거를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. 정말 실적 잘 나던 회사를 정말 운 좋게 수익이 났는데 경영자의 이제 무리한 투자, 과도한 투자로 인해서 지금 적자 투성이인 회사로 돼버렸는데요. 일단은 뭐 추경도 하고 일단은 좀 시장에 돈이 풀리면 의류주도 좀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또 주식시장 분위기가 좋으니까 좀 희망을 갖고 추가 매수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매매한 걸 정리드리면 일단 현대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 익절로 마무리를 했고요. 전종목 익절 챌린지로 가면은 에스제이그룹 오늘 추가 매수를 했고요. 여기 인버스 종가는 4,000원이었지만 장중에는 4,000원이 깨져서 또 인버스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이게 당연히 3,000까지 갈 것 같지만 항상 이렇게 모두가 안심할 때 조정을 받는 게 증시거든요. 조정을 안 받으면 더 좋고요. 제가 주식 비중이 훨씬 크기 때문에 안 받으면 더 좋고, 혹시 조정을 받을 때 멘탈이 깨지지 않도록 인버스는 차근차근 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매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3,000까지는 열어놓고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고 있진 않고요. 다음으로 코스피 보시면 그래도 대부분 다 상승을 했습니다. 뭐 큰 상승 나온 건 없지만 오르고 계속 오르면 언젠가 또 도달을 하듯이 DLENCU 조금 조정받은 거 외에는 전부 상승을 해줬습니다. 다음으로 오늘은 코스닥이 괜찮았는데요. 특히 제 보유 종목 중에 이엔에프테크놀로지가 어제에 이어서 어제도 종가 한 3.99% 상승을 해줬는데 오늘은 더 큰 상승 6.3%. 고가 대비 크게 빠지지도 않았어요. 고가가 7%대였는데 6%대 상승을 해줬습니다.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연속 상승. Nice! What the nice! 네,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전에 30,800원까지 갔었는데 그걸 뚫고 32,150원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종가는 31,850원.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고 있고요. 여기서 조금 더 올라주면 미련 없이 수익 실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뿐 아니죠. 디오. 제가 이거 어제 추가 매수를 했는데요. 어제 매수한 이후로 반등해주더니 오늘 또 상승을 해줬습니다. 4%나. 그래서 계좌가 이제 조금 그래도 괜찮아졌고요. 아주 운이 좋았고요. 그리고 제이씨케미칼, 아바코 이렇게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불장이 오면서 느끼는 게 힘든 장일수록 잘 버티면서 이제 믿음으로 <laughs> 믿음 매매, 존버 매매, 이 종목이 망하지 않으면 이렇게 이엔에프테크놀로지처럼 실적이 회복될 걸 믿으면 잘 버텨주면 됩니다. 그래서 제 계좌를 보면 이엔에프테크놀로지 플러스 27%, 나락에 갔던 종목, 그리고 이미 절반은 익절을 했는데요. 플러스 27% 돼 있고요. 1,100만 원 수익 중입니다. 한때 마이너스 40%였던 종목입니다. 그렇고요. 아바코도 뭐 괜찮고 디오도 마이너스 10%까지 좀 회복이 된 모습입니다. 불과 한 이틀 전만 해도 마이너스 20%였거든요. 그래도 마이너스 10%까지 회복된 걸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요. 수량도 더 늘었기 때문에 임플란트 관련해서 이제 어제 공유드린 뉴스 보시면은 임플란트 관련해 가지고 정책 수혜주가 되나 이런 뉴스들이 있습니다. 이제 연령도 낮추고 또 개수도 늘리겠다. 그러면 당연히 임플란트 관련주들이 수혜를 보겠죠. 어제는 디오가 좀 올라주지 못했는데요. 오늘은 그래도 상승세를 보여주는 하루였습니다. 다음으로 코스피도 차근차근 회복이 되고 있고요. 하이트진로 DLENCU 마이너스 11%, 나란히 서로 어느 게 먼저 수익 실현을 할 건지 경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쓰리는 마이너스 33, 롯데는 마이너스 44, 3344, 11. 뭐 숫자를 맞춘 건지 오늘 이렇게 나란히 돼 있고요. 다음으로 전 종목 익절 챌린지의 기아 플러스 1%, 일단 플러스가 뜬 상태고요. 인버스는 오늘 추매하고 조금 올라줘서 마이너스 3.5%. 일단 관리는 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 조정받으면 또 익절을 하고 현금을 확보할 수 있도록 멘탈 관리용으로 가져가고 있고요. 콘중 오늘 조정받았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9%.
예, 그래도 괜찮고요. 조정 한번 받고 반등해주면 됩니다. 에스제이그룹은 추가 매수해서 마이너스 15%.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콘중은 뭐 그동안 사실은 너무 올랐죠. 사실은 조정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도 오늘 마이너스 막 8%까지 빠졌는데 다행히 종가는 마이너스 3%. 예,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, 이제 중국과의 관계가 좀 더 우호적으로 된다. 예, 그런 뉴스나 혹은 흑자 나오면은 좀 더 레벨업 돼주지 않을까 기원을 좀 해봅니다. 그리고 ISA 계좌는 이제 보유한 게 없죠. 오늘 현대차 익절해가지고요. 실현손익 45만 원. 그래서 요 익절한 거는 또 ELS 좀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즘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또 과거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예, 불과 두 달 전에 2200대였습니다. 그리고 불과 한 달 전에는 2600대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올라온 게 바로 3000까지 갈 수도 있지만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시나리오도 생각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내일부터 연휴인데요. 예, 연휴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. 사실 저는 다음 주까지 이제 가족 여행이 계획돼 있는데요. 일단은 가족 여행 가서도 영상은 시간이 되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